오늘은 디딤씨앗통장 후원을 위해 그룹홈에 방문하는 날입니다. 디딤씨앗통장은 아이의 계좌에 5만 원을 입금하면 정부가 10만 원을 더해 총 15만 원이 쌓이는 제도입니다. 이 돈은 누구도 출금할 수 없고 아이가 성인이 되었을 때 사용할 수 있어요. 직장에서 조퇴하고 아이들에게 줄 아이스크림을 사서 출발했습니다. 사실 아이를 보지 않고도 후원할 수 있지만 저는 꼭 한번 만나보고 싶었어요. 그래야 올해 진심으로 후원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. 어떤 아이일지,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많이 고민됐습니다. 처음부터 이것저것 묻기보다는 그냥 밝게 인사만 건네야겠다고 생각했죠. 그리고 아이를 만나고 왔습니다. 하늘이는 참 밝고 예쁜 아이였습니다. 힘든 일을 겪었지만 누구보다 따뜻한 미소를 가지고 있더군요. 그런데 후원자가 한 명도 없다는 말을 듣고 마음이 아팠습니다. 집에 돌아와 하늘이의 통장에 5만 원을 입금했습니다. 이 돈은 정부 매칭으로 15만 원이 되어 하늘이의 미래에 작게나마 보탬이 되겠죠. 오늘도 다짐합니다. 더 많이 도울 수 있는 사람이 되자고요.